아, 지금 여러분 손에 들린 승소 판결문 혹시 현금이라고 착각하십니까? 죄송하지만 이 판결문은 단지 국가가 발행한 비싼 종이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판결문 받았으니까 판사님이 돈 입금해 주셨나요? 아니죠. 변호사님은 승소했습니다 하고 기분 좋게 퇴근하셨는데 정작 여러분 통장은 여전히 얼마입니까? 빵원입니다. 채무자는 완전 법정 스님이세요. 법정 스님. 무소유야 무소유. <laughs> 재산 빵원. 신용불량자. 근데 이 양반 밤에는 강남에서 외제차 굴리고 다닙니다. 아주 그냥 돈과 차가 날라갑니다. 날라가면. 실제 사례 하나 볼까요? 나 파산했다 배째라 하던 이 약질 채무자. 아니 파보니까 소득도 없는 칠순 노모 명의로 무려 삼십억짜리 빌라에 살고 있더군요. 아니 칠순 노모가 무슨 로또라도 되셨나? 결국 사해행위 소송 걸어서 팔십이 퍼센트 회수했습니다. 아니 변호사님한테 저놈 잡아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아니 점잖은 우리 변호사님이 트렌치코트 입고 자막공부 하시겠습니까? 변호사는요 법정의 소송진행 전문가이고 저희 탐정은 현장의 증거 수집 전문가입니다. 자, 결론은 팀플레이입니다. 양날개 전략이죠. 탐정이 찾고 변호사가 칩니다. 혼자 독거다이로 싸우지 마십시오. 변호사님은 훌륭한 망치를 들고 계십니다. 근데 아, 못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이면 그 망치로 허공만 때리는 겁니다. 못, 은닉 재산은 탐정이 찾고 망치질, 소송은 변호사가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 보면서 고민하는 이 순간에도 채무자는 부지런히 재산을 세탁기에 돌리고 있습니다. 돈 떼이고 속병나서 끙끙 앓는 분들 저 정말 많이 봤습니다. 가정도 깨지고 건강도 잃고 결국 극단적 선택까지.
법 위에 잠자는 권리 아무도 깨워주지 않습니다. 잃어버린 권리를 찾는 나침반이 되겠습니다.
혼자 싸우기 힘드실 때 저희 K탐정에게 손을 내미십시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 help at the focus 점 에이아이 점 케이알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 채권추심 전문 K탐정님이 직접 무료로 공짜로 거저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판결문을 현금으로 바꾸는 팩트 사냥꾼 저희 K탐정의 서울디지털대학교 최순호 교수였습니다.